안녕하세요. 오늘은 빙엑스 거래소 가입하는 방법부터 신원인증, 보안인증, 그리고 입출금 방법과 선물 거래하는 방법까지 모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영상 및 더보기란 또는 댓글 확인해보시면 거래소 가입 링크가 있는데요. 해당 링크로 접속 후 가입을 하시게 되면 수수료 45% 페이백 혜택이 적용되기 때문에 꼭 해당 링크로 가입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링크 눌러주시게 되면 해당 화면이 뜨게 되는데요. 이메일과 핸드폰 중에 편하신 방법으로 가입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메일로 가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주 사용하시는 이메일 입력해 주시고 비밀번호도 같이 설정해 줍니다. 레퍼럴 코드에 해당 코드와 일치하는지 꼭 확인해 주신 뒤 해당 버튼 눌러주시면 입력하신 이메일이나 핸드폰으로 인증번호가 전송되는데 해당 인증번호를 입력해 주신 다음에 밑에 파란 버튼 한 번 더 눌러주시면 이렇게 빙엑스 회원가입이 완료됩니다. 이제 신원인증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요. 입금과 출금 등 빙엑스의 모든 기능을 사용하시려면 신원인증과 보안인증을 필수로 해주셔야 하기 때문에 신원인증 방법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빙엑스 어플부터 설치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폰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앱스토어에서, 갤럭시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플레이스토어에서 빙엑스 어플을 다운받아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아이폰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앱스토어에 접속을 해서 상단 검색창에 빙엑스 검색하신 다음에 해당 어플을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설치가 완료되면 열기 눌러주시고요. 어플을 실행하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우선 여기 파란 버튼을 눌러주시면 로그인 화면이 뜨는데요. 조금 전 입력한 이메일 또는 핸드폰 번호로 로그인 해주시면 되겠죠. 퍼즐 맞춰주시게 되면 똑같이 인증번호가 전송되는데요. 인증번호를 입력해주시면 로그인이 완료됩니다. 이제 신원인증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측 상단 아이콘 클릭해 주신 다음 여기 Verification 탭 눌러줍니다. 신분증 인증과 셀카 인증이 요구된다는 내용이고요. 아래 Continue 눌러줍니다. 국적은 사우스 코리아로 아마 선택되어 있을 텐데 만약 선택이 안 되어 있는 분들은 해당 탭 눌러주신 다음에 직접 검색하셔서 지정해 주시면 됩니다. 국가 선택을 마치셨다면 신분증 촬영을 어떤 신분증으로 진행할 건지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요. 순서대로 주민등록증, 여권, 운전면허증 중 편하신 걸로 선택하셔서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운전면허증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 접근 허용해 주시고요. 해당 화면에 빛 번짐 없이 글자가 최대한 선명하게 보이게끔 해당 버튼을 눌러 촬영해 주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 잘 나왔다 싶으면 아래 파란 버튼을 눌러주시고 조금 흐릿하다 싶으면 아래 버튼을 눌러 다시 재촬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셀카 인증을 진행해 주셔야 하는데요. 이 원형 프레임 안에 본인의 얼굴이 다 보이게끔 맞춰주시게 되면 자동으로 촬영이 진행됩니다. 촬영을 완료하신 뒤 약 5분 안에 빙엑스 거래소에서 검토 후 인증이 완료되며 거절당하신 분들은 보통 신분증이 선명하게 촬영되지 않았을 확률이 높으니 다시 재촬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혹시나 더 이상 진행이 안되거나 사용하시는데 조금 어려움이 있는 분들은 가입할 때 확인했던 더보기란을 눌러주시면 제가 고객센터도 준비해놨으니 해당 링크로 연락을 주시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보안 인증을 진행해 보도록 할 텐데요. 보안 인증도 똑같이 좌측 상단 아이콘 눌러줍니다. 여기 해당 탭 눌러주시면 이렇게 구글 OTP를 설정하는 탭이 있습니다. 해당 버튼을 눌러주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오는데요. 해당 다운로드 버튼을 눌러주시거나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구글 OTP 검색하셔서 다른 어플 말고 해당 아이콘 모양의 어플을 다운받아 주시면 됩니다. 설치가 완료됐다면 열기 눌러주시고요. 구글 OTP 어플을 실행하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오는데 우측 하단 플러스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설정키 입력 눌러줍니다. 그럼 해당 화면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다시 빙엑스로 돌아가 주신 다음에 아래 넥스트 눌러줍니다. 그런 다음 여기 적혀있는 코드를 아래 카피 키 버튼을 눌러 복사하신 다음에 다시 구글 OTP에 오셔서 내 키에 붙여넣기 후 계정 이름은 빙엑스 입력해 주시고 추가 버튼 눌러주시면 이렇게 본인의 빙엑스 구글 OTP 인증번호가 만들어집니다. 해당 인증코드는 30초마다 바뀌게 되니 참고해 주시고요. 다시 빙엑스로 돌아와서 여기 send 버튼을 통해 이메일로 인증코드를 받으신 다음에 인증번호를 입력해 주시고 두 번째 칸에 조금 전 설정한 구글 OTP 인증번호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입력을 마치셨다면 밑에 있는 링크 버튼 눌러주시면 이렇게 보안 인증이 완료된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신원 인증과 보안 인증을 모두 완료했기 때문에 이제 빙엑스로 입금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빙엑스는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외환거래법상 원화 입금이나 카드 결제가 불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국내 거래소에서 코인을 구매한 다음에 해외 거래소로 코인 전송 기능을 통해 돈을 입금해줘야 하는데요. 해당 방법은 먼저 업비트에 접속을 합니다. 그리고 상단 검색창에서 테더 코인을 검색하시고 빙엑스에 보내고 싶은 금액만큼 구매해 주시면 되는데요. 이때 원화 입금을 통해, 즉 K뱅크를 통해 업비트에 돈을 입금하신 분들은 해당 입금한 시간으로부터 24시간이 지나야 타 거래소로 출금이 가능한 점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만약 그 전부터 업비트에 코인이나 원화를 보유하고 계셨다면 보유하고 있던 금액은 바로 전송이 가능하니 계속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테더 구매를 완료하셨다면 하단에 있는 입출금 탭 눌러주시고 테더 선택하신 다음에 출금 버튼 눌러줍니다. 출금 네트워크는 이더리움과 트론 네트워크가 있는데요. 이더리움 네트워크는 수수료가 4달러인 반면에 트론 네트워크는 수수료가 없기 때문에 트론으로 선택해서 진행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출금으로 출금 수량 최대 선택해 주시고 확인 눌러주시면 여기 입금처 선택란과 주소를 입력하는 부분이 나올 텐데요. 처음 입금하시는 분들은 빙엑스의 입금 주소를 업비트에 등록을 하셔야 합니다.
해당 방법은 해당 영상에 댓글 하나 꼭 남겨주시고 고객센터로 연락하셔서 유튜브 닉네임 말씀해 주시면 제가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주소 입력란은 빙엑스 오셔서 우측 하단 에셋 들어오신 다음에 deposit 눌러줍니다. 여기 검색창에 USDT 검색해 주신 다음 눌러주시면 됩니다. 네트워크는 꼭 업비트와 동일하게 트론으로 선택해주세요. 그럼 이렇게 본인의 빙엑스 테더 입금 주소가 발급되는데요. 이 테더 주소를 옆에 있는 이 버튼을 통해 복사하신 다음에 다시 업비트로 돌아오셔서 받는 사람 주소에 붙여넣기 해주시고 출금 신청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때 송금하는 금액이 100만원 이상이냐 이하냐에 따라 트래블룰 적용이 결정되는데요. 100만원 이하로 송금하시는 분들은 딱히 신경 쓰실 필요 없고 100만원 이상의 금액일 때는 트래블룰이 적용되는데 빙엑스 거래소는 이제 막 국내 홍보를 시작한 거래소에서 아직 업비트와는 트래블룰 연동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렇기에 100만원 이상의 금액은 100만원 이하의 금액으로 여러 번 나눠서 보내시거나 업비트를 제외한 빗썸, 코인원 등 다른 국내 거래소와는 전부 트래블룰이 연동되어 있기 때문에 좀 큰 금액을 입금하시는 분들은 빗썸을 사용해서 입금해 주시길 바랍니다. 또 비트겟과 같은 트래블룰이 연동되어 있는 다른 해외 거래소를 한번 거쳐서 입금을 해주셔도 됩니다. 빙엑스 측에서 곧 업비트와도 트래블룰 연동이 될 예정이라고 하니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어서 출금 신청 눌러주시게 되면 보이스피싱 관련 안내 문구가 나오는데 아니요 눌러주시고 바로 이 채널 인증하기 눌러줍니다. 네이버와 카카오톡 중 편하신 방법으로 진행해 주시고 인증을 완료하시면 약 5분 안에 빙엑스로 입금이 되니 잠시 기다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입금 알림이 왔다면 빙엑스 우측 하단 에셋에서 펀드 들어와 보시면 이렇게 테더가 입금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선물 거래를 하시려면 테더를 펀드에서 여기 선물거래 지갑으로 옮겨줘야 됩니다. 해당 방법은 트랜스퍼 눌러주신 다음에 from 펀드에서 to USDT and Perpetual Futures 이곳으로 코인 USDT를 전부 전송해줍니다. 이렇게 퓨처스로 USDT가 옮겨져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제 선물 거래를 하러 가보겠습니다. 아래 탭 중 중간에 있는 퓨처스 탭 눌러줍니다. 이곳이 선물거래 창인데요. 선물거래 예시를 보여드리기에 앞서 선물거래에만 존재하는 몇 가지 기능들에 대해 쉽고 간단하게 설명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부분 클릭해 보시면 크로스 교차와 isolated 격리가 있는데요. 격리 먼저 설명드리자면 포지션에 진입할 때 사용된 USDT만 해당 포지션의 증거금으로 잡히는 방식이고, 교차는 포지션에 진입할 때 사용된 USDT와 더불어 선물 지갑에 보유하고 있는 나머지 금액까지 전부 증거금으로 잡히는 방식입니다. 조금 더 자세한 설명을 듣고 싶은 분들은 앞서 말씀드렸던 고객센터로 연락을 주시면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초보자분들께는 격리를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선물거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레버리지인데요. 레버리지는 보유하고 있는 금액만큼만 코인을 구매할 수 있던 현물 거래와는 달리 선물 거래에서는 레버리지를 이용해 더 큰 포지션을 잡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본인이 100만원을 보유하고 있는데 레버리지 10배를 사용하면 1000만원치 코인을 구매해서 투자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럼 해당 코인의 수익이 10%이면 100만원의 10%인 10만원이 수익금이 아닌 1000만원의 10%인 100만원이 됩니다. 반대로 손실도 똑같이 적용되니 꼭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레버리지 기능에 대한 설명도 더 자세한 설명이 듣고 싶은 분들은 고객센터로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롱과 숏 둘 다 안전하게 5배 정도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해당 탭은 단위 설정을 할 수 있는 곳인데요. 해당 단위는 눌러서 두 번째 buy cost USDT로 설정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여기 눌러보시면 limit 지정가와 마켓 시장가가 있는데요. 저는 선물 거래를 할 때는 빠르고 정확한 거래를 위해 마켓 시장가를 사용하는 편입니다. 선물 거래는 빠르게 대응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 지정가를 사용하게 되면 급등이나 급락이 나올 때 가격이 순식간에 움직이면서 주문이 체결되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시장가를 사용하는 편입니다. 여기 캔들 모양 눌러주시면 차트를 확인하실 수 있고요. 뒤로 가신 다음에 이제 비트코인이 상승할 것 같다면 오픈 롱을, 하락할 것 같다면 오픈 숏을 통해 포지션에 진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원하는 수량만큼 선택해 주신 다음에 오픈 롱 눌러주신 다음 아래 내려보시면 본인의 포지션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하나하나 설명드리자면 먼저 본인이 거래한 코인, 롱, 그리고 교차 또는 격리가 표시되고 레버리지 배율이 나타나게 됩니다. 여기서 P&L 탭을 통해 실시간으로 수익금과 수익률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해당 포지션은 레버리지를 포함한 본인의 포지션 총 규모입니다. 마진은 레버리지를 제외한 투자 원금이고요. 오픈 프라이스는 해당 포지션의 진입가, 즉 평단가이고 마켓 프라이스는 해당 코인의 현재 가격입니다. Liquid price는 청산가로서 해당 코인이 이 가격에 도달하게 되면 자동으로 포지션이 종료되고 본인의 원금을 잃게 되니 꼭 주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청산이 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여기 TPSL 버튼을 통해 예약 주문이 가능한데요. 여기 Take Profit, 익절가로 여기 설정한 금액에 코인이 도달하면 포지션이 익절로 종료됩니다. 스탑 로스, 손절가로 여기 설정한 금액에 코인이 도달하면 포지션이 손절로 종료됩니다. 해당 주문이 발동될 시 나타나는 이익금 그리고 손실금이 나타나게 됩니다. OK 버튼 눌러주시면 여기 누르셔서 예약 주문이 정상적으로 걸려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 Edit 버튼을 통해 타겟가를 수정하거나 Cancel All을 통해 취소도 가능합니다. 이 해당 예약 주문 기능은 잠을 자고 있을 때나 일을 하고 있을 때, 즉 차트를 확인할 수 없을 때 사용할 수 있는 아주 유용한 기능입니다. 저는 이제 거래 예시를 보여드렸으니 포지션을 정리해 보도록 할 텐데요. 이때 분할 일적 또는 분할 손절을 하고 싶은 분들은 여기 Close 눌러주신 다음에 정리하고 싶은 금액만큼 설정해 주신 다음에 OK 눌러주시고 한 번 더 눌러주시면 이렇게 설정한 금액만 정리된 모습입니다.
저는 이제 나머지 모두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lose에서 100% 설정해서 정리해 주시거나 여기 Close All 버튼을 눌러주시면 모든 포지션이 한 번에 정리됩니다. 이제 출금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요. 출금 방법은 입금 방법의 역순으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먼저 하단에 있는 Asset 들어가셔서 이 futures에 있는 테더를 펀드로 옮겨주도록 하겠습니다. Transfer 눌러서 이 교차 버튼을 누르신 다음에 From에 USDT and Perpetual Futures 그리고 To에 펀드 확인해 주신 다음 All 버튼을 눌러 테더를 전부 전송해 줍니다. 그 다음으로 펀드 오셔서 Withdraw 출금 눌러준 다음에 테더 클릭, On-chain 클릭해 주신 다음에 여기에 업비트 테더 주소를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요. 업비트 들어오셔서 하단 입출금 탭 눌러주신 다음 입금 버튼 눌러줍니다. 입금 네트워크는 마찬가지로 트론 네트워크 선택하신 다음에 확인 눌러주시면 본인의 업비트 테더 주소가 나타납니다. 해당 주소 복사 버튼 누르신 다음에 다시 빙엑스로 오셔서 복사한 주소 입력해 주신 다음 네트워크 트론으로 설정해 줍니다. 여기 펀드 체크하신 다음에 수량 최대 설정해 주시고 Withdraw 눌러줍니다. 어디로 보낼 건지 선택하는 내용인데요. 업비트는 해당 목록에 없으니 Other 클릭해 주신 다음에 영문으로 업비트 적어주고 Next 눌러줍니다. 해당 화면에서 Confirm 눌러주시고 이메일 인증이나 핸드폰 인증 그리고 구글 OTP 인증까지 완료해 주시면 약 5분 안에 업비트로 출금이 완료됩니다. 오늘 이렇게 빙엑스 거래소 가입 방법부터 출금 방법까지 모든 사용 방법을 알아보았는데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질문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